아, 얘들아, 요즘 너무 덥지 않냐?
그니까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 뭐 좀 시원한 거 없나?
아, 팥빙수가 있었지?
어? 그럼 우리 팥빙수 만들어 먹어볼까?
좋아.
하나, 둘, 셋, 짠! 짜잔! 와, 이게 다 빙수 재료라고? 그럼 우리 한번 이걸로 빙수 만들어 볼까?
빙수 만들러
고!
오늘의 컨텐츠. 숨만 쉬어도 땀이 날 만큼 더운 역대급 여름. 시원하고 재미있는
복불복 빙수 만들기.
자, 오늘은 복불복 빙수 만들기를 할 거예요.
와!
팥만 공통으로 줄 거야. 나머지 얼음, 토핑, 소스는 복불복으로.
아니, 얼음이 복불복이야. 아.
이렇게 네 가지 얼음 중에서 누가 먼저 뽑을까?
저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지?
나이스.
자, 하울이 보자기 빠지고.
아, 뭐야, 내가 꼴찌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닭발 빠지고. 가위바위보.
예!
자, 하늘이가 그러면은 1번으로.
아, 나 두 번째. 아, 왜 뽑힌 거야?
왜?
아, 우유 하고 싶네.
나도 우유.
나는 요거! 오!
쿨피스! 안 돼!
자, 두 번째. 바로 토핑을 고를 거야.
제일 중요한 거.
그러니까
8가지 토핑 중에 두 가지씩 고를 거야.
제일 중요한 거. 간단한 미니게임을 해서 1등은 토핑을 확인하고 한 가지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야.
자, 깨끗이 이마도 그렇고.
어디다 몇 개월 이렇게.
자, 얼굴에다가 3장씩 붙이는 거야. 자, 준비 시작!
반칙이야.
하울이 하나 떨어졌어.
뭐야, 야, 뭐야.
아담이 하나 떨어졌고. 입으로 불어대.
불면 안 되지.
오케이! 너 생일 끝!
아, 어지러워.
A few moments later.
1등은 하랑이. 하랑이가 두 개를 먼저 뽑을 거야.
글씨 뭐.
자, 여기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두 개.
두 개만.
젤리, 불닭맛 젤리.
안 먹을래.
이거 안 먹을 거고. 자, 이거 하나는 또 뭘까?
바꿔도 돼.
한 개만 바꾸는 거야.
초콜릿! 이거 좋은 거야.
버릴 거야.
자, 얘 다시 넣어주고. 떡! 인절미.
오!
와, 진짜 어렵다.
양갱!
양갱.
젤리! 망고 맛.
불닭맛 젤리.
자, 다음은 팥빙수 위에 맛있는 맛을 추가해줄 소스.
와,
My 잘 뽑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잘 뽑아야 되는데.
자, 여러 가지 소스가 있는데, 자, 뽑기 할 순서를 짜잔, 나무젓가락 뽑기로 정할 거예요.
난 이거 고를게.
나 이거 고를게.
그래, 하나만 골라.
어디 보자.
자, 하나, 둘, 셋.
2번.
1번.
3번.
하트.
하트는
4번. 막내라도.
하나, 둘, 셋.
연유. 내가 바라던.
아휴,
어? 우유가 왜 있어?
레몬즙인데?
빙수를 갈아볼까요? 자, 얼음을 넣고.
이거 그냥 이제 얼음이죠.
잠깐만.
자, 그릇을 아래다 두고 얘를
아니.
벌칙.
아, 아.
벌칙. Oh my god.
와, 진짜 와.
와, 그냥 이대로 먹으면 맛있네.
우와.
너 너무 많이 뿌리는 거야. 풀피스에 팥까지?
과일이야, 과일.
지금 저희가 팥이랑 소스를 다 뿌렸습니다.
네.
자, 이제 이 위에다가 토핑으로 꾸며주면 완성입니다.
완성.
자, 그럼 저희 토핑 한번 꾸며볼까요?
자, 그럼 짜잔.
짜잔. 짜잔.
조심조심.
핫땅이.
아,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나도, 아니, 나도.
나도
나는 아니야.
먹어야겠어.
나 기본으로.
맛있다.
나 기본으로.
맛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비벼서 이렇게 쏙쏙쏙쏙.
비벼서 먹으라고? 나는 일단은 팥이랑 얼음이랑 먼저 먹어볼게.
언제 나올지
맛있어! 팥이랑 얼음이랑 먹으니까.
내 거 괜찮지 않아?
지옥에서 온 지렁이.
오, 나쁘지 않다.
짜잔.
아, 근데 내 것도 나쁘지 않은데?
내 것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하울이 거는 신맛 안 나?
내 거 맛있어.
근데 이제 레몬즙 있는 부분을 먹어야 돼.
빙수국밥.
안 씹혀.
아, 레몬즙, 아!
뭐야, 젤리?
나 먹어볼래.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나 먹어볼래, 형아야.
이게 제일 맛있어.
바꿔서 먹어보길래?
아니,
어때?
아직 안 먹었어.
망고 젤리 같이 먹으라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나 이거 먹어도 돼?
하랑이가 다 먹은 거야?
아니, 진짜 맛있나 봐.
아, 배불러. 왜 배부르지? 오늘은 저희가 집에서 시원하게 빙수를 만들어 먹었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여러분도 집에서 맛있고 재밌게 빙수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저 안 좋아요. 예쁘게 한번 주세요.